좀 단단하게 가는 게 낫겠다. 게임 길어질 것 같은 느낌인데.
그 나중에 이거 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
진짜
저 단단한 놈이 두 마리나 있네.
게임 길어질 것 같아요, 뭔가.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좀 귀여워요.
그랩 조심, 그랩 조심.
척추가 없다고?
그랩 조심.
필요 없어. 미안해.
어, 아니,
아, 저게 안 죽어? mana가 없다 이제.
모든 문제 기회가 되지.
먹어 먹어 먹어버려.
뒤에 거도, 뒤에 거도.
마오카이.
어우, 턴이 너무 긴데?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아.
응. 저 일단 죽어야 돼요. 템 사와야 돼. 전 다음 생을 노릴게요. 오케이.
그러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야, 마오카이 묘목 들고 있는 거 이렇게 귀엽냐, 이거.
왕기 간다는 마인드.
돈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과.
얘 어좀 어떻게 해봤어?
아, 애쉬궁, 씨. 어. 아우, 시식이 미쳤나, 얘네.
안 돼. No way.
독살을
어? 방향이 좀. 나이스.
바로 공, 바로 공, 바로 공.
마오카이궁 나이스. 다 좁힐만해.
폭력은 늘 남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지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씨. 아우, 슬로우 짜증나.
무시해. 나 울어. 수많은 전쟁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아우씨.
오히려 배달을 했네 내가.
아우, 아파.
아, 안다.
아군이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를 가까이
그래도 얘네 또 다이브긴 하다. 오, 엄청 많이 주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아, 이게 들어가면은
나이스!
적을
기절이 막 3초예요. 뭐 할 수 없네.
너야.
맞아요.
지금 10초 남았어요.
어우, 얘네 라인 클리어가
보니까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주 좋구요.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의
행복하게 말이지.
꼬리 좀 흔들어 볼게요.
그 콜 주면은 궁 겁니다잉.
그냥 쟤네가 우리 물었을 때 바로 써야 되나? 우리가 먼저 걸지 못할 것 같은데.
발밑 조심.
예.
왔을 때 받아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지금 궁 써주면 좋을 듯요?
가자.
그냥 앞라인 들고 오고.
일로 와, 애쉬.
아우, 슬로우 때문에 못 간다.
아우, 진짜.
나이스, 좋아요. 이거 애니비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라인 클리어 뭐야?
와, 라인이 너무, 와.
근데 심하네 이건.
이거 이거에다가 이걸 써가지고
럭스 애니비아라.
뭘 할 수가 없는데.
이거 라인.
아, 맞을 걸 그랬니?
애니비아를 잘라야 어떻게 할 수 있겠네.
아, CC기가 너무 길어요. 와.
아, 그걸 걸로 밀면 난 딜을 못해.
와, CC기를 9.6초를 당했네.
아, 미친. 아우 씨, 레전드네 이거. 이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발! 야!
크린다미아님이 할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강심을 터뜨리지 못하겠네.
할 수 있을 거야.
CC기로.
이게 안 죽었네.
처치.
어디 안 보여요. 어딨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안 다, 왜 이렇게 안 다냐?
아마 그거 가야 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얘 잘못 들어왔다.
5초만, 5초만, 5초만.
아우씨. 호야 맛있다. 죽어라 이제. 어? 저게 안 죽어? 너무 안 죽는데?
아, 걸로 밀면 나는 딜을 못해.
그거 먼저 갈 거예요. 아, 아니다.
공원 아꼈습니다.
얘 또 라클 때문에 이건 뭐 못합니다. 아, 내가 끌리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모든 문제 기회가 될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딜이 좀 부족하네.
아, 없어.
먼저 잘 살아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노틸이나 알리 말고 다른 애를 물어야 되는데 박을 안 주. 일단 애쉬 좀 빠져.
뭘 원하는지 난
오, 나이스. 아,
애쉬 바로 물어버리기.
아.
야, 앞에 죽여야겠다. 이거 들어갈 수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빡, 진짜.
나이스. 그냥 밀어내야 될 것 같은데. 쟤네 라인 녹이기 전에. 아, 답이 없네. 이거 <laughs> 쟤네 답이 없네. 애니비아랑 살아있을 때는.
가족이기 전에.
나이스.
어.
아, 너무 단단해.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냐? 진짜 안 죽어도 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애쉬한테 딜 넣긴 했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딜러를 때리러 갈 수가 없네.
야, 이 자식들아 진짜.
적이 학살 중입니다.
1.
천천히 해봅시다.
아, 이게 CC가 맞아? 근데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애쉬 잡아줘. 나이스.
혹시 삐삐 저주 가주실 수 있어요, 카시?
잠깐만요. 아, 왜 이렇게 안 죽니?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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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데캐 뽑고 피피 저주 갈게요.
그러면 바로 시식이야.
아야, 노노노노.
포탑부터, 포탑부터 죽이고.
포탑, 포탑, 포탑. 포탑, 포탑, 포탑. 어차피 탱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또 저 소 살아있네. 오케이.
어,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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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부터 잡아. 이제 얘는 앞라인 없고. 우리 포션 빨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까지 먹고 올까요? 저 이따가 한 판 더.
그럽시다. 누가 먹어야 돼? 내가 먹어야 돼?
잘 계산해서 써야.
보여야 되는데.
어? 으.
아, 이게 맞아? 달라 이러는데?
좋다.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길다.
아우, 얘네 CC기 미쳤나?
아, 뭔가 들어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공이 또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아, 쌍둥이만 지키면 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두 개 한 번에 나왔구나.
어휴, 진짜 이거.
아, 저거
나이스.
눌러줄게 들려.
아, 그냥 앞에부터 잡아야겠다.
응. 앞라인 잡아야 되긴 해.
아이씨. 오, nice, nice, nice.
네?
괜찮아, nice.
다 빼드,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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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요.
물리면 안 돼요.
트린이 쟤네한테 시간 끄는 동안 우리도 적 앞라인부터 잡아야 되나 보다. 앞라인 안 잡으니까 뭘 할 수가 없네.
이거 제가 저쪽 밀고 있을게요. 시간 끌고 있을게요.
응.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저 이제 가는 중. 멀어가지고.
아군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우, 나이스 나이스.
와, 미친다, 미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쳐 도망쳐
와, 이거 앞뒤 너무 단단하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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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간절히 원하는 것을 원하는
10초만 버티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CC 걸리면 안 되는데. 아, CC 너무 많아.
아, 이게 맞아?
그래도 트린, 이거 괜찮다 이러면. 괜찮아 괜찮아 좋아.
아, 이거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맞긴 했으니까.
어우.
저거 그냥 잡지 말고 2P로 유지만 시켜놓을게요, 쟤네.
냉.
비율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뭘
아, 단단하게 진짜 단단하네. 지금 애쉬랑 노틸밖에 없음.
아,
이번에 밀면 좋을 것 같은데 못 밀려나?
공 쓸까요? 밀게?
그냥 포탑만 쳐볼까요?
한번 칠까요? 제가 맞출게요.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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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애쉬부터 애쉬부터 애쉬부터.
자, 볼게요. 포탑, 포탑.
나쁘지 않아. 포탑까지 밀었어. 좋아 좋아 좋아.
더블 킬.
필수 지신 마시고
제발! 한 대만!
와, 마오카이 시간 끌기 미쳤는데요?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미쳤다, 미쳤다.
이거 드시고
어차피 쟤네 오기 전에 저희 다 살아나서 괜찮음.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딸피여가지고 적극적으로 못 나왔어서 오히려 좋아요.
아, 근데 얘는 라인 클리어가 너무 빠른데.
좋습니다. 아니, 어차피 우리 다 살아나니까 괜찮을 거예요.
가이, 가이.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지금 저기 애쉬 이제 살아난 거 아닌가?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어? 아, 안돼, 안돼. 어? 아씨, 애쉬 궁까지 맞았네. 이거 진짜. 아! <laughs>
앞라인부터 빼야 되겠네.
나 CC 계속 걸려서 아무것도 못했다.
아, 씨, 진짜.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져요.
저리 가이 자식아.
아, 진 궁이 없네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간 너무 없나, 이거.
아, 나 CC기 너무 걸렸어. 그래도 쟤네 탱커 둘 다 워목으로 안 올려가지고 불행 중에 희소식이다.
저들을 자멸하게 해주지.
저 갈게요. 갈만하지 않나? 나 궁 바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오, 나이스.
바로 밀창해졌네. 쟤네 상태 안 좋아서 쫓아가면 될 듯? 오, 나이스. 아, 이런.
결판 힘들 걸.
애니비아 때문에 앞으로 따라가질 못하네.
일로 와, 이 자식들아.
나이스! 너무 좋아요.
까비.
모든 문제는 기회가
너 희망이 있을지도?
지금 끝낼 수 있다면
이게 끝낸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몸 댈게요.
저도 몸댑니다.
포탑 때려보자. 포탑 때려보자.
타워, 타워, 타워. 타워, 타워, 타워.
도망치네. 어? 이거 왜 포탑이 날 때리는겨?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포탑부터 부수고.
때리 저 때리거든요? 나이스!
애쉬 아무것도 못하죠 이제.
이 자식들아.
잠깐만요.
나 죽나?
제가 여기서 죽을까요? 죽고
아, 이거 끝낼 수 있을 것
이게
초기화할까요?
같은데.
날지도? 예.
그리고 여기서 최대한 앞에서 죽어요.
아, 일단 애쉬 궁 빠졌어요.
최대한 앞에서 죽어요.
싸우다 죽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최대한 앞에서 죽어요.
애쉬 잡았다, 애쉬 잡았다.
돈이 너무 많아.
아,
오, 애쉬 잡았다. 이러면은 진짜 나빼는데?
오, 나이스. 잡았네.
마
이제 제 본진밖에 없어. 끝내야 돼. 이번 다음 턴에 끝내야 돼.
아, 힘들다잉.
끝내보자. 할 수 있다. 끝내보자고.
아, 똥땡이들 미쳤다.
저 일단 요거만 먹고 갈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애쉬 도착하기 전에 여기 앞에서 보는 게 낫거든요.
그럴까요?
아, 다 오셨어요?
지금 마오카이 궁 쓰고 싸우죠 그럼?
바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가자 가자. 진궁 갈겨버려. 애니비아부터 잡자.
어, 저기,
애니비아한테 붙어가지고 그냥
나이스. 이러면 이겼지.
적을 처치.
이겼다. 게임 끝났다.
이리 와, 이 싸가지 없는 놈아.
이거 라인 안 밀고 가도 돼서 그냥 가면 돼.
돈은 권력을 맹세하는
천천히 해요. 빠지면서.
기억 좀.
나도 피업 좀. 마오카이 오 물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앞라인부터 잡으면 되겠다.
다른 애들 밀어낼 테니까 막 알겠습니다.
나를
굳이 안 들어가도 돼요, 트리님. 어차피 얘 뒤에 잡고 있어서.
네, 소 잡았고.
어, 뭐야. 그게 다?
괜찮아 괜찮아.
어.
아, 또 노틸러스 나오네.
히바라.
폭력은 늘 남자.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잘 싸워보자고.
이 자식아, 너무 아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쉬 애쉬 애쉬.
다시, 다시. 아, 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
잡으면 별거 없는데, 이거.
지금 콩돌님 컨디션이 안 좋아.
오, 나이스. 딜 뭐야 미친.
그,
<laughs> 애니비아 피 많았는데 그냥 한 방에 터졌네.
와.
터져버렸네. 아, 쉽지 않구만. 저항이 거센데. 들어와.
교환해. 나 물어.
싸울 거면 라인 앞으로 밀어내서 싸웁시다. 최대한 밀고 나가는 게 좋긴 한데.
할까요? 공?
아니요 아니요. 이거 받아칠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걸지 말고.
수많은 전쟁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해.
오, 앞에부터 노.
밀어넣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뭐야?
애쉬 일로 와.
CC 걸었는데.
애쉬 애쉬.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고맙다.
어, 뭐야.
밀어줘서 고맙다.
너만 보여 애쉬야. <laughs>
호야 고맙다. 딜량 좀 올릴게.
너만 보인다.
적들을 가까이.
그래도 방금 애니비아랑 애쉬한테 궁 다 들어가서 좋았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떠냐? <laughs> 명예 하나밖에 안 주네. 못했나 보다.
좋아. 최전선에서 활동한 트린다미어님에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습니다. 와, 애쉬 딜 11만 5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그러셨다.